안녕하세요.
안녕.
안 본대. 절레 절레.
다 먹을 거라.
안녕하세요. 네.
다 먹을 거라 먹을 거. 아니 둘이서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 어, 진짜 잘생겼다.
어디 어디 있어요 이거? 여기 자기요.
귀엽고. 이거 뭐게? 너 아빠 찍어봐.
안녕.
아니요. 이거 사진기예요.
그래.
안녕. 어? 우리, 우리 사가 똑같아. 사가 한 개밖에 없는데. 엄마, 나 여기, 나도 핑크색이야.
아, 예. 안녕하세요. 시월 육일. 어, 저는 안동 마라톤에 왔습니다. 어, 십 킬로미터 뛰세요?
예, 십 킬로미터 뛰어요.
네.
처음이에요. 아, 목표 오십 분.
오십 분, 오.
오십 분. 어, 아, 안녕.
아, 저희 아들이에요, 아들. 네. 인사했니? 아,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저희 장모님도 오세요.
어, 얘기 들었어요.
<laughs> 네, 사람도 오고, 네.
고마워. 뛰기 전에 배부르면 안 된대.
천천히 즐기면.
오늘 오 킬로미터 뜁니다. 네, 아들이랑요.
어, 가족 달리기 하러 왔구나.
네. 오랜만에 진짜
오,
질런, 긍정런. 오늘은 가족과 함께.
네.
<laughs> 어, 좋은 아빠.
오, 좋은 아빠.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오늘 화이팅!
작년에도 안동 마라톤 십 킬로미터를 달렸었는데, 제가 오 분 페이스를 목표로 달리기를 했었는데 실패를 했었죠. 네, 일 년이라는 시간이 또 지났고 열심히 달리기를 했으니까 뭐 작년에 네, 오늘 준비 잘 하셨어요? 어.
아, 무서워요. 그치? 코스가 워낙 난코스라
아, 아, 오늘 풀 가세요?
풀가죠.
<laughs> 전 십 킬로미터 행복 달리기.
아, 아유, 화이팅입니다.
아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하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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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첫 풀을 안동.
작년에 제 첫 풀 코스가 안동 마라톤이거든요. 네 시간, 네 시간 사십 분 나왔는데, 예, 오늘은 안 걷고 뛰는 거.
오, 야,
근데 이제 더 좀 보면은 이제 서브 포 정도?
오, 아, 너무 기대됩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오늘 진짜 화이팅입니다. 네, 꼭, 네, 안 걷고 <laughs> 끝까지 뛰실 수 있기를.
아유, 예.
네. 아, 이제 화이팅, 여기.
어.
네.
첫 풀을 안동에서 뛰셨대요. 여기 안동이 풀코스가 진짜 그 난이도가 엄청 나거든요. 거의 뭐 트레일 러닝을 방불케 하는데 정말 열심히 달리시고 재밌게 어, 달리기를 즐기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작년에 제가 오 분 페이스로 달리는 거를 실패를 했었는데 올해는 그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긴 하지만 어, 오늘은 편안하게 지인들이랑 영상 찍고 재밌게 놀다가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바나나는 괜찮아. 지금 아직 시간이 한 시간 남았.
배부르다. 사람들로 경기장이 조금씩 채워지고 있습니다. 입에 다 묻었어. 이게 좀 이렇게, 아니, 붙었다고 까자. 일로 오라고. <laughs> 빨리 일로 와. 아, 이거 떼야지, 입술에. 오, 잘 타시네.
어, 하프 뜁니다.
오,
저는 한 시간 사십오 분? 피비?
오, 여기 코스 힘들다던데.
아, 한 시간 오십오 분.
<laughs> 갑자기 십 분이나 줄이셨어. <laughs> 네.
처음이라 아, 긴장되네요.
오늘 화이팅 하시고.
화이팅!
네.
오늘도 화이팅!
아, 이거 진짜 이거.
급하게 지은 느낌이야.
<laughs> 오늘 날씨가 시원해요. 좋아요. 오늘 달리기 좋은 날씨인 것 같네요. 음, 작년 안동은 정말 습하고 덥고 그랬었거든요. 오늘은 저희 아이들도 오 킬로미터를 달리기로 했어요. 오늘 목표
오십 킬로미터?
다치고 재밌게 뛰어. 꼭 안 뛰어도 돼. 걸어. 이제 저희 아들이 많이 커서 이제 제 옷을 입을 수 있는 <laughs> 어, 나이가 되었네요. 오늘 아무런 목표 없이 달리는 거예요? 끝까지 재밌게 안 다치고 달리세요. 안 다치는 거 중요합니다. 애기 엄마 목표 있어요?
오늘 안전하게 완주 화이팅!
오늘 피비 도전한다고 합니다. <laughs>
어, 과자 계속 뭐라고?
어, 아니.
음.
오, 자전거 타는 데를 갖다가.
동훈이는
진성이 오늘 물도 있네. 아이고.
오빠는 게토레이인데.
진성이 무릎이나 뭐 아픈 데 있어? 없어? 혜인이는? 발목이 뻐근해. 발목 풀어.
이거 그냥
아, 평소에 하던 방식 있어요?
한 번도 안 해. 그냥 이건 난
넣은 거 아니야?
어, 나. 아, 테이핑은 필수로 하셔야죠. 네.
아, 나는 이거
이거는 손목 착용하는 게 아니에요?
아, 네 신발 운동화에.
아니, 오 킬로미터.
오, 오 킬로미터.
어, 집사람 첫, 첫 그 마라톤 도전이라서 오 킬로미터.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laughs>
<laughs> 아니, 긴장을 많이 했어, 지금.
몸을 좀 풀어야지.
좀 뛰고 올까?
화이팅, 화이팅! 딱 요 정도로 계속 뛰면 돼. 요 정도는 할 수 있겠지?
엄마 직전에 화장실 한번 갈래? 화장실 한번 갈래? 직전에.
아유.
오늘 목표 있으십니까?
목표는 없습니다.
완주가 목표입니다.
아빠, 아빠 있잖아.
음.
지금 아홉 시 됐는데 나 어디로 가?
아직 안 가. 너 제일 마지막이다. 저는 기록 안 잴 건데.
나 간대.
어?
나도 간대.
어디를?
나 저 줄 좀 서라.
가지.
이, 이 아저씨가 여기 러닝크루 대장이야. 화이팅 하세요.
쪼야, 쪼야, 여기는.
화이팅, 화이팅.
치타.
애들 잘 논다.
이번엔 내 차례.
착장 알파플라이 쓰리, 양말 씨유피.
얼마 빨리 뛰려고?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기록 내려고.
아니요, 오늘 빈집이 아니네, 딱 봐도.
아, 저희는 갈게요.
아. 네, 잘 다녀오세요.
조심해서 잘 하세요.
가자, 빨리빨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엄마 간다.
너는 할머니랑 같이 가.
언니 십 킬로미터 달려요? 네, 네.
할머니 꼭 따라다녀.
우리도 가자. 가서 거기 서 있자.
안 다치게 살살 하세요.
네, 잘 다녀오세요.
인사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케인이 화이팅!
<laughs> 시큰 체인이네. 일로 가야 돼, 일로.
화이팅!
<laughs>
안동 마라톤 파이팅!
제가 지엔아이씨 하면 화이팅 하겠습니다. 지엔아이씨! 지엔아이씨! 지엔아이씨!
화이팅!
어이구, 잘하네.
이천이십사 안동 마라톤 대회라는 자, 우리 출발 신호를
아유, 정신이 없어. 오늘도 일찍 왔는데. 맨날 오기만 하면 정신이 없어.
챙길 게 많아가지고.
그냥 아싸리 제일 뒤에서 뛰라.
싫어.
학고
내 앞으로 갈 수가 없다.
화이팅!
화이팅!
오늘 일찍 나왔는데도 여전히 정신이 없네.
가족들이 오니까 그렇지. 처음에 천천히 뛰어라. 자, 항상 그렇지만 처음에는 천천히.
기록은 어디서부터 해요?
저기
저기 그거 발, 어,
지나서부터?
지나, 저거 지나면서 눌러.
요 밑에 발판.
누나 뒤에 잘 쫓아왔네. 어, 서두르지 말고. 준비 완료. 사람이 너무 많아. 추월하지 말고 가라. 천천히 가, 천천히. 어, 이거 사람 많아, 너무 많은데. 우리 처남 어디 갔어? <laughs> 화이팅! 기대가 큽니다.
아, 삼십구 분 하려고요.
저희 크루의 희망, 빛, 젊은이.
네, 잠시 후 이천이십사 안동 마라톤 대회를 시작.
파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나 갑자기 급, 급 자신 없어. 목표 오십 분이야.
오십 분. 아. 부디 원하시는 기록 얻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할게요. 근데 앞쪽에서 해야 되나, 진짜? 앞쪽이 난가요?
오버페이스 하지 마세요.
아, 예.
내민 여러분들도 함께.
기록을 세우셨으면 좋겠네. 화이팅, 화이팅!
Fun run.
엄마,
<laughs> 친구와 함께하는 낭만 러닝.
목표 있으세요?
극 I예요.
아, 네, 전부 다 진짜 목표는 숨기고 재밌게 안 다치게 뛰신다고 합니다.
맞아요.
과연,
오십 분 안으로는 못 들어왔어요.
아유, 뭐, 작년보다 잘했으면 됐죠, 뭐. 저도 작년보다 조금 잘했어요.
에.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래도 여기는 문자 바로 날아오네요.
아, 그래요?
예, 예, 바로 날아오더라고요.
기록이? 어, 아니, 한 삼 킬로미터 지점에서 오 킬로미터랑 합류하는 게 이게 말이 돼요?
그러니까요.
옆에서 치고 들어오던데.
저희가 이제 더 멀리 돌아가니까 저기서 다 경목으로 겹치더라고요.
예. 하, 아, 어떻게 알았어?
저분 같이 그 동호회 유튜, 유튜브 보니까.
아, 유튜브 나온다고. 쫓아가야지.
정현아, 얘기해야지.
자, 다리 빠르게 한 개 더 집어넣고. 자, 지금은 보폭도 넓히고.
어, 오늘 목표가 뭐야?
목표요?
팔 더 크게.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끝까지. 팔 더 세게.
완주.
더 크게, 더 빨리.
완주 다치지 않고 완주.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야, 정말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어, 표정을 보면 조금.
파이팅!
원하는 기록 나왔어요?
사십구 분.
오,
최대 며칠인데? 사십팔 분이래.
오, 안 되겠다.
대박인데. 말 안 할게. 에너지젤 저기 같아.
안 되겠다. 오늘 술 살아야겠다.
어, 가야지, 그래. 근데 저거 밟아야 되나? 밟긴 밟아야 돼.
아, 안 밟아도 돼. 그냥 지나가면 돼.
그지, 그지.
아, 알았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박효님
아, 피비세였습니다.
오, 오, 오,
사십육 분 공팔 초. 아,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멋있습니다. 최고, 최고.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니에요.
아,
아프대요.
아니, 아파가지고.
무릎도 아프고.
아파서 걸었어.
어, 너 왜 여기 달라붙어가지고 달리는 거 방해하니? <laughs>
<laughs> 저도 어차피 잘 못 달려가지고.
어, 아, 자, 끝까지 뛰어.
아니, 나 오늘 왜 아팠다고.
그래, 끝까지 뛰세요. 달려, 달려. 아, 그래. 화이팅, 화이팅. 다 왔다, 다 왔다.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어, 현재 또 많으신 분들이 기념품 배로 관차 속에 줄을 많이 서고 계시는데요. 자, 실세 있는 모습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또 그리고 직선모같이 이상품 판매 부스가 마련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들 많이 많이 애용해 주시기 의료처 그리고 혹은 안동과학대 우리 스포츠 마사지 또 지환 다시
감사합니다 해야지, 너랑 같이 했는데. 어, 세 번 만에.
메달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번 호명해 드리겠습니다. 남자 십
어, 받아라.
매, 매형 안 받아요.
킬로미터 사천육 번
어, 받을게.
한 시간 삼 분.
어, 잘했네.
사천육백육십오 번 장성연, 사천삼백구십삼 번 백십 번 김대성,
아, 오다가 걸었어, 좀. 아,
근데 뛰자마자 안 보이던데.
사천구백십 번 심지환. 방금 호명을 받으신 분들은 신분증을
아.
고생했다.
소지하시고 있습니다.
진짜.
그래도 잘 걸었어요.
자, 우리 십 킬로미터 참가자분들 속속들이 계속 도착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팠다고.
결승 마쳤습니다.
아, 다리, 배.
오빠는 앞에 갔어?
뭐가 저기 있는데?
자, 여자 십 킬로미터 있습니다.
재밌었어요. 어.
보람 있네.
지성아, 잘했어? 오늘 소감 어때? 저기 가면 닭강정 있으니까.
여기도, 여기도 있어요.
기분이 안 좋아?
오빠가 중간에 한번 놀리고 가가지고.
아, 오빠한테 졌어?
우리를 착용하시는 분들 어, 임의로 지금
아, 못 쫓아가, 못 쫓아가.
사팔.
착용이 마친 상태인데요.
오, 야,
우리는 후에 여러분들 후에 여러분들 방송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먹어야죠. 아, 잠깐만 당일게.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뛰었지 아니라고. 나 저 인도로 뛰었어. <laughs> 사팔삼이.
오, 잘하셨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나 오늘 속전은 끝났어, 이제. 아, 이제 마음 홀가분해.
모르겠어요.
십 분 한 것 같은데.
사십 분 사십 초 나.
오, 잘했다. 와.
거기도 거기야.
사십오 분. 어, 재밌게, 재밌게 잘 뛰었어요.
예.
무리하지 않고 재밌게 뛰었어요.
항상 즐겁게 fun run 하시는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올인은 일 등으로 했어요. 일 킬로미터만 뛰고 얘 도니까 일 등 했어요, 일 등.
아오. 아, 그래도 멋진 아빠.
아, 멋진 아빠.
아, 최고입니다.
최고.
오늘 일 등 아빠네.
네, 재밌었어요. 오 킬로미터 이십팔 분.
오, 어.
아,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아, 오 킬로미터 뛰어보신 것도 처음이시잖아요.
<laughs> 최고요. 예, 대회는 처음인데 집사람하고 같이 뛰어가지고 의미도 있고 오늘 또 재밌게 잘 뛰었어요. 날씨도 좋고 최고였습니다.
음,
아, 슬프네요. 늘 슬프네요. <laughs> 근데 몰라, 다른 때보다 덜 힘들었어.
음.
그걸로 만족하려고요.
내가 이름 불렀어. 백년 화이팅! 막 이러면서. 이름까지 불렀어. 백년 화이팅!
이거 아니야.
너무 먹지 마.
어. 아, 아무리 쫓아가도 찾기가 힘들어. 남편분은 또 오셨네.
안녕하세요. 도영아 저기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십이 분.
오, 잘하셨어요.
오십이 분 사십이 초.
야,
소명초 달릴 때부터 알아봤어요.
<laughs> 혼자 막 달려.
편편한 데가 많았어. 마지막에 여기서 내려올 때 탄력 받아서 여기까지 오니까 딱 좋더라고요. 그죠?
네, 재밌었어요. 아이들과 함께해서 더 재밌었어요.
귀여워.
아,
재밌었니?
네. 나 신발.
예, 이렇게 재밌었냐고. 재밌었어?
그런데
뭐가?
어, 달리기.
응? 아이고, 야무지네.
어, 안 꼈으니까 내가 보이네?
그렇네?
다은아, 나도 키보드 갖고 왔어, 마이키보드.
잘 있었어?
얘들아, 삼촌이랑 같이 가자. 다은이도 가.
자기야, 무리하지 마.
아, 오늘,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완전.
잘했어. 끝까지 했네.
완주했나?
어쨌냐고. 어쨌나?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정신이 하나도 없는 마라톤이었달까. 요 메달도 이제 지금 막 받으러 가는데 기록 잘 나오신 분들은 진짜 기분 좋으실 것 같고요. 감사합니다. 아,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작년 안동 마라톤의 저보다 오늘의 저가 훨씬 잘했다는 게, 네, 그게 기분 좋은 일 아닐까요? 만족은 언제나 그렇지만 선택이 문제잖아요. 오늘 만족하기로 선택을 했고, 누나들이 준비해 오신 먹거리들이 있는데 그거 맛있게 먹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맛있게 드시고 계시네요. 누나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배 아프니까. <laughs> 오늘 오십팔 분 안으로 못 들어오면 네, 태인이랑 진성이한테 용돈 쏘시기로 하셨잖아요.
예.
준비됐나요, 현금?
예. 당연히 들어올 줄 알고 현금은 안 가져왔어요.
<laughs> 잘했다.
한 시간 삼 분.
몸무게가 많이 나가잖아.
아, 한 팔 킬로미터 뛰니까 <laughs> 그때부터 와, 오르막 나오니까 와, 뛰지를 못하겠어요.
음. 마라톤 준비한다고 연습 많이 했을 텐데 이걸 계기 삼아서 운동 열심히 하세요.
다음에 구미에서 한번 더 기록 단축해가지고.
예. 삼 주 뒤에 기록을 단축하겠답니다. 꿈도 야무지지. <laughs> 태인아, 여기 자꾸 땅에 하면 베린데. 땅에 하면 베리야.
배웠어?
아, 어,
저 앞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뭐 한참 전에 들어왔구나.
<laughs> 효부.
너무 만족스러워요. 아, 나 오늘 제일 빠른 속도야. <laughs> 제일 빠른 기록을 달성했어요.
어, 그래요? 아, 축하해요.
네, 저 삼 주 뒤에 오 킬로미터 일 분 단축하는 게 목표입니다.
어휴, 기분 좋아?
네.
김밥 맛있다.
인연아 남기는 거 걱정하지 마.
성현 누나 계속 눈을 안 마주친다.
카메라 좀 보세요.
나중에, 아, 예.
맨날 맨날 내가 저번에 뭐랬잖아. 가기 전에. 우와, 이것도 아니고 일주일 더 남기지.
저 네 명 친구야.
어. 처음 이래 마라톤을 해, 했는데 처음에는 의시 부담이 억수로 완주를 못할까 싶어갖고 걱정을 해- 했는데 뭐 어쨌기나 빠른 시간 아니지만 완주를 했는데 보람을 억수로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또 다음에 한 번 더 해볼까 이런 생각.
<laughs> 음, 운동 되시도록 건강하게 하시면 좋아요. 꼭 달릴 필요도 없고.
그래. 아이고, 그거는 나는 내 혼자만 그런 줄 알았더만은 딴 사람도 다 걷대요.
예. 건강 걷기 한 사람 많아요.
응.
넌 까자 먹으니까 좋지?
아니, 갑자기 여기가, 여기가 이게 막 아파가지고.
어.
아니, 아니, 이거.
오늘 고맙대. 할머니 보조 마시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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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개인이 할머니하고 가자, 그만. 동대구 가자. 동대구 가자.
고생 많으셨어요.
예.
예.
조심히 가. 오늘 애 먹었네.
예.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조심해 가.
네네.
어, 갈게.
와, 상주 때도 사람 많으면 그때 작정하고 앞으로 나가야겠다. 사람이 이제 너무 많아.
그래. 이제 마라톤 인기 너무 많아가지고 뭐 이런 핑계라도 대야지. 오십오 분 삼 초.
오십오 분 삼 초. 잘했다.
근데 피비야, 피비. 내 오십삼 분 있잖아.
오, 오, 오.
공식 대회 피비지.
그럼 잘했네. 그, 자, 그거 왜 이렇게 시무룩하냐? 비교하지 않는 삶을 사세요.
네네네.
엄마, 그런데 나이 보면 돼.
잘했습니다. 왜 태인이 잘했잖아.
왜 나 보면
연습을 안 하니까 걷지요.
아주 조금 조금씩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어.
도니 도니 언니 축하드립니다. 짝짝짝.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짠.
누나가 오늘 이제 우리 크루에다가, 어? 강정도 베풀고, 어?
어, 그럼요.
과일도 막 씻어서 오고 이러니까, 어?
네. 베푸는 마음으로 하니까 이게 오늘 경기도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좋은 에너지 받아가지고 잘 된 거지 뭐.
<laughs> 그럼요. 그럼, 아우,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상주가 있잖아 우리.
상주가 있습니다.
상주에서 진짜 작정하고, 어?
음,
작년 기록을 돌파해 보자고요.
돌파, 화이팅.
오늘까지만 먹고 마시고 다이어트 시작이다.
아, 우리 오늘 마시, 오늘 이제 딱 먹고 내일부터 시작이니?
왜냐면 경주 하프 그것도 있고 이제 우리 깨끗한 거 이슬 같은 거 그런 거 먹어야 돼.
그치. 아, 클린 식단. 다, 달리기는 못하면서 대회만 <laughs>
달리기를 못하니까 대회를 많이 나가야 된다.
경주와 구미에서 저의 한층 성숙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내가 내 오는 길에도 여자 한 또 칠 킬로미터 정도.